같이 가지 않을래? 나 완전 무섭단 말이야. 겁쟁이 같은 소리 하지마. 나 바빠. 나쁜. 어디 가야 되는지 확인하고 갈게요. 카페테리아에서 문을 열고 오른쪽으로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. 어디 뭐 눌러지는 거 없나요? 이건 뭐죠? 뭔데 갑자기 뭐 사륜안이 생겨. 페이지 한 장을 얻었다. 아, 체력을 채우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. 아, 초반에 안 맞는 건데 그걸 맞아가지고. 아, 페이지 한 장을 얻었고요. 또 더 털어갈 거 없나? 없네요. 이렇게 구르기 쿨이 있네요. 구르기가 연속 구르기는 안 되네요. 그러면 우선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. 이 열쇠를 가지고 왔으니까 일단 본관 출입구를 살펴보고 예솔이 말대로 교무실도 가봐야겠어. 킬러가 송 선생님의 모습을 하고 있다고? 왜 날 죽이려 하지? 본관 출입구는 열려있기를. 잠금을 해제했습니다. 이제 본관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. 가자. 본관. 아까 그 목걸이가 문제인 것 같은데 주인공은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. 오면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겠네. 여기 붙어있는 지도가 도움이 되겠구나. 또 뭔데 이게 무슨 표시야. 아, 이거 뭐야, 천장에서도 내려와? 뭐야, 바닥에서도 끊는다고? 하, 진짜 씨. 수위실이고 교무실인데요. 지금 3층인데 2층으로 내려가서 직진해야 됩니다. 이제 100% 만나겠죠? 아, 골치 아프다. 들어가 볼까요? 500원을 찾았습니다.
이걸 어떻게 가야 잘 갔다는 소리를 들을까요? 내려가서 직진? 아니면 가다가 내려가? 내려가다가 여기서 직진하는 게 오히려 좀 편할 것 같아요. 피하기도 쉽고. 최대한 오면 뜁니다. 오면 이렇게 뛸 거예요. 걷다가 뭔 소리야? 아씨, 물소리 난다. 아까 킬러 속도가 걸으니까 피해졌는데 뛰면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방이 하나 있는데 아이씨. 직진하면 교무실이거든요. 언제든지 구르고 도망갈 준비를 해야 됩니다. 여기는 숨을 수 있는 공간이고 이 칠판에서 저장이 되네요. 저장해두고 어디쯤이죠? 다 왔네요. 자, 분명히 뭐가 있을 거예요. 조심해야 됩니다. 항상 피할 준비. 이씨, 무슨 소리야. 차트들과 몇몇 공지들로 가득 차 있어. 이걸 보면 선생님들이 얼마나 바쁜지 알 수 있지. 아이씨, 뭔 소리야. 매주 금요일 퇴근 전에 이메일을 보내시기 바랍니다. 아니, 왜 이렇게 길어? 잠깐만, 너무 많이 왔죠? 교무실에서. 아이씨, 메인 준비. 스태프, 여기가 교무실인 것 같은데요? 맞죠? 아이씨. 수의실을 먼저 가야 된다는 소린데? 수의실은 바로 아래층에 있네요. 구르기 준비하시고요.
여기도 안 들어가질 거예요. 수의실로 가면 이제 공격 들어오겠죠? 구르기로 피합니다. 씨, 피봐. 여기죠, 수의실. 들어가서 구르기 준비, 구르기 준비. 수의실에서 CCTV를 볼 수 있다 했거든요. 교직원 키카드. 이건 또 뭐야, 뭘 할 수 있다는 거야. 물병을 찾았고요. CCTV를 볼 수가 있네요. 분명히 CCTV 어딘가에 보이는 건 현재로 없습니다. 작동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, 사실. 야, 야구방망이로 들면 안 되냐? 그럼 창문으로 뛰어내려. 그냥. 지도를 보니까 이제 교무실로 가야 됩니다. 아, 이 자식이 언제 튀어나올지 감을 못 잡겠어요. 지금 가방에 있는 건 물병밖에 없고요. 항상 구르기 준비, 뛸 준비, 그리고 숨기, 후레쉬 끄고 숨기. 근데 뜁시다. 뛰고 도망가고 뭐 이런 식으로 갑시다. 나가서 항상 좌우를 잘 살피고요. 아, 떴다, 씨. 아, 떴어. 오!